안녕하세요, 샐린저입니다. 요즘 모비노기 인구수가 줄어들고 있어요. 왜 그런지에 대해서 그냥 혼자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지옥 12지구 엔드 컨텐츠잖아요. 랭킹이고. 사실 잘 아시겠지만 이거 즐길 수 있는 사람이 되게 소수거든요. 그런 컨텐츠여가지고 많이 소비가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거의 5.9, 5.9도 거의 사실 잘 안 보여요. 거의 다 6.0이긴 해요. 이렇게 기갱을 하는 사람들은 소수라는 거잖아요. 매출을 일으키기에는 데브캣의 성에 차지 않을 겁니다. 뭐 이렇게 말하면 좀 애매할 수 있지만 중산층이라고 그냥 할게요. 예, 지금의 컨텐츠가 중산층 지향적이냐? 근데 그게 아닌 것 같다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예. 제가 걱정하는 거는 같이 재밌게 게임을 하려면 사람이 많아야 돼요. 사람이 많아야지 사실 누구나 좋아요. 근데 중산층 지향적이지가 않으면은 어떤 문제들이 생기냐면은 가운데가 비어. 그러면 컨텐츠의 소비 매우 빨라집니다. 그리고 매출 저점 방어가 뭐 이런 문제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러면 모비노기 망. 네, 이게 저는 좀 두려운 거거든요. 모비노기 망. 사실 게임이 오래 갔으면 좋겠어가지고 이런 소리를 하는 거긴 해요. 예, 뭐 데브캣이 마음에 안 드는 건 둘째치고 게임 자체는 잘 만들었으니까요. 이 양반들이. 제가 고민한다고 어떻게 될 것도 아니고 데브캣에서 아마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 알고 계실 거고 고민을 하고 계실 텐데 중산층을 위해서 만든 게 마이홈이라는 거 알거든요. 근데 사실 마이홈은 엄청난 단점이 있습니다. 진짜 이거는 되게 큰 단점인데요. 자랑하기가 힘들어. 왜 자랑하기가 힘들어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뿔피리 써가지고 와달라고 해야 돼. 네. 그럼 와요? 안 와요. 많이 오면은 다행이지. 근데 많이 안 오기도 해요. 결국에 자랑하기가 힘들어. 네. 그냥 예전에 저 의자 뭐였죠 저거? Like 흔들 의자. 그냥 덤바튼에 저기 모닥불 하나 펴놓고 옆에 앉아만 있어도 즉시 인싸. 이러던 시절이 있어요. 그냥 앉아만 있으면 돼. 다 보여. 남들이 다 봐. 지나가면서 막 공방 가면서 보고 저기 네리스한테 가면서 보고 다 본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예요? 그냥 두면 돼요. 알아서 인싸가 되는 거야. 근데 마이홈은 뭐예요? 이거는 영업을 해야 돼. 영업력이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아, 이건 좀 힘들다. 때문에 마이홈에서 매출의 고점을 뽑기는 절대 쉬워 보이지 않는다.
예, 그런 생각이 좀 들고, 그렇다라고 하면은 결국에 중산층의 retention을 높여야 되는데 솔직히 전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뭐 게임 개발자도 아니고 게임 기획자도 아니고, 예. 근데 그냥 <laughs> 혼자 생각해본 거, 여기서부터 뇌피셜입니다. 지옥이 1에서부터 10까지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지금 기록갱신을 10만 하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그냥 중산층들도 다 할 수 있게 그냥 지옥 단계별 랭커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기 뭐 클래스별 몇 등부터 뭐 G1 등반 가능. 그래서 위에서 못 내려오게 뭐 이런 식으로. 근데 G1 약간 좀 괜찮을까? G5부터 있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지옥마다 다 단계별로 랭킹을 줘버리면은 뭔가 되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딱지를 달아는 주는 거지. 근데 팥딱 말고 노딱으로 하든가 뭐 초딱으로 하든가 빨딱으로 하든가 뭐 그런 걸로 하면 될 것 같고 재밌을 것 같아요. 예. 대신 의자는 주면 안 되죠. 의자는 되게 상징적인 거기 때문에 의자 주면 안 되고, 의자 주면은 저기 지옥 10 랭커 못 되신 분들이 한스러워서 안 돼. 차라리 뭐 이렇게 기간제 모자를 주든가, 기간제 모자 아니면 티셔츠, 이런 거 주는 건 몰라도 이런 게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예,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저는 이제 치즈기랑 유튜브에서 라이브를 하고 있어요. 제가 주로 하는 컨텐츠는 어비스 그리고 레이드 이런 거 같이 돌아드려요. 같이 돌아드리고 뭐 아니면은 이제 혼자 기갱하는 거 보여드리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많이 댓글 남겨주세요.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